안녕하세요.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 오늘은 금융문맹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문맹이란 뜻 다 잘 아시겠죠? 그러니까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글을 모르기 때문에 갖는 불편함이 엄청나겠죠. 근데 금융문맹이라는 게 있죠. 금융문맹은 뭐냐? 그 금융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거죠. 그래서 그 금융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장 거기에 큰 피해는 가난이 세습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금융 지식이 있는 사람과 금융 지식이 없는 사람의 차이는 없는 사람은 계속 가난하게 될 것이고 있는 사람은 계속 경제적인 여유로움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같은 나라에도 그렇게 경제 대국인데도 불구하고 약 50%가 금융 문맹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도 빈부격차가 심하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 가난해질 수밖에 없고 부자들은 계속 큰 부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금융 지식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근데 한국에서 돌아와 보니까 한국의 금융 문맹률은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한국은 여러 분야에 엄청나게 발전한 나라인데 이 금융 분야는 참 안타깝게도 굉장히 금융 문맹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빈부격차가 되게 심하게 되고요. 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금융 문맹으로 인해서 노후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금융 문맹을 깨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되게 사람들이 금융 문맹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전염병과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얘기 뭐냐면 한 사람의 잘못된 금융 지식이 옆에 사람한테 옮기게 되고 그게 더 퍼져서 온 국가에 나쁜 영향을 끼친다는 얘기죠. 그래서 금융 문맹에 의해서 금융 지식이 없음으로 인해서 한국의 많은 잘못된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봤을 때 그 뭐랄까요, 증거라고 그럴까요? 그게 심각한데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 많은 사교육비를 쓰는 거죠. 그 금융 문맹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교육비를 써서 그 아이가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확률은 굉장히 낮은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사교육비를 쓰면 경제적 독립을 이룰 거라고 착각을 하죠. 그래서 한 사람이 잘못된 그런 판단이 다른 사람한테 옮겨가고 전 국가적으로 되면서 너무나 불행한 역사가 반복이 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가난이 대를 이룬다는 얘기죠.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사교육비를 많이 써서 본인들의 노후자금은 바닥이 나고, 근데 아이들은 오히려 취직이 안 되고 그런 이미 돈은 다 써버리고 노후자금을 또 투자라는 걸 이해하지 못하고 그런 게 금융문맹의 하나의 증거입니다. 또 하나는 또 다른 증거가 있죠. 제가 젊은 분들 많이 만났는데 자신의 퇴직연금이 DC형인지 DB형인지 그 다음에 어떤 펀드에 들어가 있는지 의외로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것도 하나의 금융문맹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이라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노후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내 자본을 극대화시키는 방법 중에서 주식만큼 좋은 게 없는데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죠. 그것도 하나의 금융문맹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악플을 답니다. 부정적으로 얘기해요. 주식하면 안 된다. 그 개인 한 사람의 문맹이 옆에 사람한테 잘못된 메시지를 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 안타깝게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생각하고요. 나는 괜찮다. 나는 사교육비 써도 괜찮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금융 문맹의 하나의 뭐랄까요, 그 현상이라고 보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라이프를 택하시겠습니까? 그 금융 문맹으로 인해서 어떤 이 다음에 어려운 라이프를 살 것이냐, 아니면 제대로 된 금융 지식을 가지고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느냐. 저는 한국에서는 이게 정말로 공론화돼야 된다고 보고요. 여러분들 사교육비 끊고 그 다음에 잘못된 투자를 제대로 된 투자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금융문맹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 정말 잘 되기 위해서는 금융교육을 통해서 금융문맹을 깨는 게 너무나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